안녕하세요, 높은산에입니다. 5월 29일 수요일, 오늘은 또 11품종 또 올려보겠습니다. 1번 환엽복륜, 2번 남산관, 3번 송정, 4번 신문, 5번 신라, 6번 원홍설, 7번 태홍소, 8번 금강산, 9번 지존, 10번 금란소, 11번 무명서반. 이렇게 11품종 한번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번은 요 환엽복륜 무명입니다. 오늘 울산에 우리 지인 나실에 오후에 들렸다가 또 요 환엽복륜 하나 있는 거를 또 입수했습니다. 요 안 줄라는 거를 억지로 하나 뺏어 왔습니다. 요 환엽복륜의 내력은 우리 지인이 신안섬에 산책 갔다가 잘 아는 지인한테 신안에서 산채된 환엽복륜을 종자를 이리 얻어왔나 봐요. 그러니까 수년을 키워가지고 거의 지금 상작이 다 됐습니다. 지금 꽃 볼 때가 지금 됐는데 요걸 자기가 꽃 본다고 안 줄라는 거 억지로 유튜브 촬영한다고 하나 또 이렇게 입수했습니다. 난초 변이 아주 환엽 변에 좋습니다. 정말 요 또 요 신품종 또 새로운 걸 또 하나 또 들고 나왔습니다. 요 벌브 보니까 거의 올게 꽃 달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또 새로운 또 신품종이 하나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또 뿌리 사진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요 사이즈는 촉수는 6초, 사이즈는 12에 1.1, 12에 1.1, 가격은 20만원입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요 잘생긴 요 환엽 복륜입니다. 변이 정말 동글하게 요 좋습니다. 난초가 기티나게 잘생겼어요. 근데 뿌리는 뭐 특별한 A 클래스는 아니라도 뭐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신화도 요 꿀단하게 지금 잘 달려 있습니다. 이 발브 보면은 올게 충분히 꽃 달 수 있는 작인데 요 옆에 쪽에 신화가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막 제거하는 게 안 낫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면 또 요 지가 또 뒤에도 또 생산을 하려고 요걸 한쪽 살짝 제껴 놨네요. 보니까네. 요 뒤에도 보면 요 뒤쪽을 이렇게 종잔 닦고 이렇게 띄 놓으니까네 요 눈을 좀 두 개나 또 달고 있습니다. 요 뒤에 요 작은 벌브 여기 지금 산채 벌브지 않겠나 나름대로 그래 생각해 봅니다. 또 뿌리는 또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 시원하게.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 환엽복륜, 이거 진주복륜 아니냐니까 물어보니까 절대로 아니랍니다. 신안을 가서 직접 소장관님이 신안 소장관님이 산채한 거를 얻어왔답니다. 환엽복륜 6초 12에 1.1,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2번은 요 남산관 작은 거 종자하시라고 한 들고 나왔습니다. 남산관이 작지만은 그래도 촉수는 세 촉입니다. 요즘 남산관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작은 것도 금이 많이 나가요. 작년 가을이라든가 이때 높은산에 남산관 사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그때보다 훨씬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작년 가을에 내디 남산관 높은산에 남산관 사신 분들 판다 크면 제가 쫓아가겠습니다. 다 대보사러. 일단은 오늘 갖고 나온 남산관 세초 8에 0.5, 8에 0.5, 가격은 82만원입니다. 이거 작은 게 뭐 그리 비싸냐 그지만은 그래도 현재 시세가 그렇습니다. 일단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남산관 뿌리 안 틀어봤습니다. 뿌리는 뭐 다수 건강합니다. 이렇게 식만 있는 뿌리도 있고 생강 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원래 요 쫑대에서 작년에 요 두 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촉이 나왔는데 신화는 요 한 촉에만 지금 신화가 붙어 있습니다. 곧 여기도 신화가 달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안 달아도 요거는 올게 요걸 좀 힘있게 키우고 내년에 다시 요거 분리해 가지고 요거만 다시 키워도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남산관 작지만은 그래도 가격이 좀 많이 나가는 그런 종자입니다. 남산관 세초 8에 05, 가격 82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2번.
2번은 송정입니다. 최고 핫으로 인기 있는 송정 전진 한쪽 깔끔한 거 이렇게 들어 나왔습니다. 요즘 시장 나가면 송정값이 너무 많이 올라 가지고 참 구매하기도 힘듭니다. 구매하기도 힘들고 또 판매하는 가격도 높기 때문에 요즘 조금 버겁습니다. 근데 요 끝이 약간 이렇게 탔습니다. 여기도 약간 끝이 탔고, 그리고 전진이라도 요 종자목이기 때문에 또 잘 배양하면 괜찮습니다. 송정 한쪽 14에 08, 14에 08, 가격은 23만원입니다. 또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색깔이 뭐 아주 좋은 게 난초좀 건강합니다. 뿌리는 네 가닥이니까 막 크게 배양에는 크게 막 문제가 없을 겁니다. 신화도 지금 잘 달려가 있고, 난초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요 끝에 약간 좀 탄 부분 여기 좀 흠입니다. 송정 한촉 14에 08, 가격은 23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4번은 신문입니다. 신문은 중투 중에서는 최고 A 클래스로 색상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현재 이 신문은 색상은 A 클래스는 아닙니다. 근데 뭐 종자실하고 같은 신문 종자이기 때문에 힘 받고 탄력 받으면 색상은 겁나 잘 들어옵니다. 뭐 종자이기 때문에 또 가격도 또 저렴합니다. 현재 신화도 아직까지 안 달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등재해 봅니다. 신문 두 촉 12에 08, 12에 08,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신화가 없는 관계로 좀 저렴하게 등재합니다. 이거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신문입니다.
뭐 난초는 짱짱합니다. 뿌리도 나름 괜찮고 아예 신화는 달지 않았습니다. 근데 신화는 곧 달지 않겠나 그런 생각 듭니다. 이 중투 중에 이 신문만큼 색상이 좋은 중투가 잘 없습니다. 그래도 뭐 현재 전시장 나가면은 색깔 제일 좋은 거 찾아보면 신문입니다. 신문 두 촉 12에 08, 12에 08, 가격은 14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요즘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신라입니다. 또 신라 또 전진 한 촉을 이렇게 또 들고 나왔습니다. 햇빛 따글따글하게 주고 키우면은 다 그냥 뺑뺑 돌아갑니다. 신라들은 좀 그늘에서 키우면 좀 쭉쭉 빠집니다. 난실이 대기 그늘인 회원님들은 신라를 키우면은 쭉쭉 빠집니다. 아파트 베란다 같은 데서 햇빛 부족하면은 신라가 일반 복륜처럼 막 변합니다. 근데 무조건 햇빛을 많이 줘야 됩니다. 신라는. 신라 한쪽 13에 1.0, 13에 1.0, 가격은 26만원입니다. 또 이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라 뿌리 틀어보았습니다. 난초는 건강하고 폭도 되게 좋습니다. 폭이 1.1 같으면은 1.0 같으면은 1.0부터는 난초가 폭이 좋아요. 또 신화도 하나 잘 달리가 있고, 요 뿌리 생명도 다 살아가 있습니다. 뭐 햇빛만 많이 주고 키우면 키가 좀 짧아지고 아주 예쁜 신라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신라 한촉 13에 1.0, 가격은 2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원홍설입니다. 또 원홍설 요 세 촉에 신화 하나를 또 달린 거를 또 들고 나와 봤습니다. 원홍설은 지금 대량 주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대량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만큼 대량으로 어디 구입할 데가 없어 가지고 그냥 한 개씩 이렇게 구입하는 대로 한 올려봅니다. 나중에 중국에 수출하려고 막 대량으로 구매 신청이 들어오나 봐요. 근데 또 요 지금 요 원홍설은 또 소장관님이 키우는 거를 하나 또 잡아와서 등재합니다. 원홍설 세촉 14에 08, 14에 08, 가격은 29만원입니다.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습니다.
원홍설 또 뿌리 한번 틀어봤습니다. 촉수가 요 지금 한 촉, 두 촉, 세 촉에 신화 하나, 뭐 네 촉이죠. 근데 요 또 신화에 또 지금 신화를 또 물고 있습니다. 올 가을 되면 다 촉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요 세 촉의 신화 하나를 그냥 막 세 촉으로 쳤습니다. 지금 촉에 10만원 또 막 안 칠 정도로 내가 지금 한번 등재해 봅니다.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원홍설 세촉 14에 08, 14에 08, 가격은 29만원입니다. 뿌리도 원홍설 뭐 특징의 뿌리입니다. 약간 탄환이 있으나 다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7번도 태홍소 또 종자모것이라고 또 작은 것도 하나 들고 나와 봤습니다. 태홍소 요 두 촉에 요 신화 하나, 두 촉에 신화 하나, 요 마지막 요 촉은 약간 탄저가 약간 있습니다. 태홍소도 탄저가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요 전진촉은 깔끔한데 요 뒤쪽에 이파리 두 개 요거는 약간 탄저가 좀 있습니다. 그걸 미리 이야기 드립니다. 또 신화는 깔끔하게 지금 현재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태홍소 요 세 촉이 아닌데 요 두 촉입니다. 두 촉 13에 08, 13에 08, 가격은 16만원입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태홍소 한번 틀어봤습니다. 뒤에 벌브가요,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거지 벌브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막 너무 좋습니다. 뿌리 기다나게 막 끝내줍니다. 또 신화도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 난초는 건강합니다. 태홍소 두 촉 13에 08, 가격은 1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8번은 요 중투 금강산입니다. 금강산은 굉장히 우람하며 광폭이며 난초가 완전히 장군감입니다. 이 금강산을 상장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너무나 우람하게 멋집니다. 이 금강산 예전에 또 큰 상도 받고 많이 했습니다. 이거 지금 색깔은 조금 탈색이 되었습니다. 색상도 좋은데 이 지금 소장관님께서 조금 등한시하다 보니까 제대로 관리를 잘 못했는 것 같아요. 비료도 안 주고 물만 주고 이렇게 키우다 보니 세력을 이래 지금 받지를 못했습니다. 조금 배양에 신경만 쓰면은 아주 건강한 금강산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금강산 세촉 18에 1.0, 18에 1.0, 가격은 115만원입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금강산 한 틀어보았습니다. 뿌리가 그래 뭐 썩 그래 좋지는 않아도 크게 문제 없을 듯 싶습니다. 또 신화도 하나 또 잘 달려 있기 때문에 또 신화에 또 뿌리 내리고 이러면은 또 건강해지리라 생각됩니다. 원체 관리 소홀로 배양을 잘 못했습니다. 또 좋은 주인 만나 가지고 배양하다 보면은 좋은 작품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금강산 세촉 18에 1.0, 가격은 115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9번은 중투복색 지존입니다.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은 중투복색은 태극선, 신비, 지존, 이 세 가지는 우리나라의 국보급 중투복색입니다. 아만 난초가 가격이 헐고 가격이 떨어져도 명품은 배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애란 생활을 하면서 이런 좋은 품종들은 꼭 그냥 한 분씩은 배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투복색 지존 내초 20에 08, 20에 08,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이것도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지존 내초간 틀어보았습니다. 또 신화는 이것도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나름 깔끔하게 좋습니다. 뿌리도 막 건강합니다. 탱탱하게. 지존을 제가 직접 꽃을 여러 번 피워봤습니다. 여러 번 피워봤는데 지존은 정말 꽃이 색상이 이쁩니다. 중투복색 지존 내초 20에 08, 가격은 12만원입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황화수신 금난소입니다. 금난소도 꽃이 아주 예쁩니다.
이 금난수도 색상도 참 이쁘고 화형도 참 예뻐요. 금난수가 황화소심 중에서는 그리고 대표적인 그런 화형입니다. 황화소심 금난수 한촉 14에 09, 14에 09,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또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금난수 또 뿌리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또 요 옆에 꽃 사진은 별도로 첨부하겠지만은 뭐 관음, 황금소 이런 난초보다 촉수는 금난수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요즘 꽃 가격이 원래 다 저렴하니까 금난수도 따라서 가격이 저렴해졌습니다. 또 신화요 뿌리도 또 잘 내리고 있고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 이번 기회에 또 이런 또 종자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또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난수 한촉 14에 09, 가격은 11만원입니다. 11번, 11번은 요 서반입니다. 서반이 진짜 기가 막히게 육질이 두껍고 좋습니다. 요거 예전에 합천 무명대회 때 서반 부분에 우수상 받은 품종입니다. 여기 끝에 요 녹이 다 안 찼지만은 이게 요 끝에는 좀 탔지만은 잘 안 타는 성질입니다. 이게 잘 타버리면은 우수상 그지 못 받겠지요. 이걸 대작으로 만들어 놓으면 아주 화려하게 전시작으로는 끝내줍니다. 또 제가 또 4촉짜리를 하나 입수해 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서반 4촉 20에 1.2, 폭이 1.2 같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20에 1.2, 가격은 24만원입니다. 또 이번 기회에 또 예쁜 화려하고 멋진 종자를 구입하셔서 잘 배양해 가지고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서반 4촉짜리 또 뿌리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난초는 되게 화려하고 좋고 육질도 되게 두껍고 좋습니다. 뿌리도 뭐 가득합니다. 신화도 또 잘 달려 가지고 또 생강전 뿌리 새로 내리고 있고 난초는 건강합니다. 합천 무명대회 우수상 받은 서반 4촉 20에 1.2, 가격은 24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높은 산에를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잘 살펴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11품종을 한 올려보았으니 아, 이거다 싶은 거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최고 빠릅니다. 문자 들어오면은 순서에 의하여 우리가 보내드립니다. 같은 품종을 같은 번호를 두 분이 주문을 하면은 먼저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보내드립니다. 늘 높은 산을 찾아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